안녕하세요. 뷰티엠디 쥴리쿠입니다. 와, 하루하루가 늙는 것 같아요. 시간이 가고 있는데 왜 이렇게 걱정이 돼요? 저 이제 마흔두 살인데 이십 대 때, 삼십 대 때 느끼지 못했던 위협감 같은 거 있잖아요. 막 피부가 처져서 내려가는 것 같고, 저 다이어트 중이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운동하고 나면 벌써 여기가 살이 없어지면서 축축 처지는 느낌, 매일 또 서 있으니까 중력에 의해서 또 여기가 처지는 느낌. 여러분 제 영상들 보시면 제가 피부 탄력하고 리프팅, 그리고 되게 모공에 신경을 되게 많이 쓰거든요. 정말 열심히 홈케어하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제 채널 보시면 저는 수기선형 마사지, 시술 레이저, 홈케어 이렇게 세 가지 삼박자를 이룬 쥴리쿠의 트라이앵글 뷰티 케어를 저는 하고 있어요. 저는 모두 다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수기선형 마사지, 셀프 경락 마사지도 중요하고, 시술 레이저도 중요하고, 매일매일 내가 할 수 있는 홈케어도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사실은 저 고백할 거 있어요. 제가 뷰티 엠디임에도 불구하고 홈케어에는 신경을 많이 못 썼어요. 근데 마흔 살이 되니까 아차 싶은 거예요. 맞아, 내가 비타민을 매일매일 먹는 습관, 뷰티 습관도 매일 내가 뭘 바르고 관리하느냐에 따라서 나의 피부가 탄력도가 연장이 되는 거를 최근에 많이 느꼈어요. 그래서 저도 홈케어에 굉장히 예민하게 신경을 쓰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도 홈케어만 잘해도 내가 받은 시술 레이저를 조금 간격을 두고 연장이 될 수 있게끔 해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되게 많이 홈케어에 신경을 쓰는데, 아시겠지만 여러분, 제가 모공하고 리프팅 이런 거에 되게 신경을 많이 써요. 제 영상도 많이 보시면 알 거예요. 그래서 레이저 같은 경우도 제가 시크릿 레이저, 막 리프팅 레이저 이런 거에 신경을 많이 쓰고, 제가 앰플 세럼 좋아하는 그것도 다 리프팅하고 모공에 연결가 돼 있는데, 마스크, 저 시트 마스크는 되게 걸리적거려가지고 가끔 쓰는데 자주 애용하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머드팩 같은 경우도 워시오프 타입으로 많이 쓰고, 수분 마스크도 워시오프, 진정 마스크도 워시오프를 많이 써요. 저희가 하루 종일 이제 시대가 시대인 만큼 마스크를 쓰고 다니기 때문에, 아, 내가 집에서 홈케어하는데 또 마스크 뭔가를 올려놔야 돼 하면서 저는 그냥 워시오프 타입의 마스크를 좋아하는데, 이 아이젠버그의 리모델링 마스크를 만났어요. 퍼밍 리모델링 마스크인데 탄력 마스크죠. 얘를 꾸준히 팔 일 동안 쓰게 됐어요. 하루에 오 분 투자로 팔 일을 썼는데, 얘가 되게 신기한 게 뭐냐면요, 알갱이가 있어요. 이 마스크가 보여드릴게요. 파란색의 알갱이들이 있어요. 이거를 우리는 전문 용어 캡슐이라고 해요. 이 안에 있는 이 블루 캡슐 자체 안에 비타민 A와 E, 또 녹차 추출물, 포도씨 오일이 있대요. 내 피부가 노화되는 거를 방지해주는 안티에이징의 성분들이 들어있어요.
바르고서 오 분 있다가 헹궈내시면 되는데 저는 첫 느낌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요. 어, 화장품 역시도 제가 바르고 나서 첫날 딱 알아요. 아, 별로네? 그럼 정말 별로고, 첫 느낌이 바르고서는 괜찮네? 하면 정말 괜찮아요. 근데 아이젠버그 퍼밍 리모델링 마스크가 그랬어요. 첫날 바르고서 세안을 하는데 즉각적인 톤업이 되고요. 막 리프팅이 돼요. 퍼밍이 돼요. 제 얼굴이 리모델링이 돼요. 이런 건 좀 과장된 것 같고, 이 모공 하나하나 사이가 슬며시 조여지면서 얼굴이 왜 얼굴 피부가 그러니까 뼈하고 이 얼굴이 이렇게, 이렇게 살짝 붙는 느낌 뭔지 아세요? 그래서 왜 타이트하게 내 피부를 조여주는 느낌? 피부가 맨들맨들 매끈매끈해 보이면서 즉각적인 톤업이 되더라고요. 사용 권장이 하루에 오 분, 팔 일 정도 사용하면 안티에이징 효과를 볼 수 있다는 셀링 포인트가 있는데, 저도 그래서 매일 팔 일 동안 오 분씩 사용을 했어요. 그러고 나서 보니까 아, 내가 피부 톤업이 되고 있구나. 그리고 얘가 좋은 게 메이크업 부스터라고 해가지고 그 다음날 아침에 화장을 할 때 메이크업이 되게 잘 받아요. 그리고 약간 이게 쓱 달라붙는 느낌, 딱풀처럼 여기가 싹 약간 타이트해지면서 리프팅이 되는 느낌이 드니까 어, 괜찮다. 여러분, 생리 전에 여자들 아시죠? 되게 피부 칙칙해 보이고 생기 없을 때 이거 발라보면 좋을 것 같아요. 즉각적인 톤업이 되면서 모공이 타이트하게 조여지면서 매끈매끈해지는 그 느낌이 드는데, 제가 크게 화장품에 감동받는 몇 가지 없는 것들 중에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리는 화장품들이 있어요. 이 아이젠버그 퍼밍 리모델링 마스크도 아, 워시오프 타입이 뭐 안티에이징이 되겠어? 바르고서 씻는 건데 라는 인식이 있었는데, 아, 제가 머드팩 좋아하는 것처럼 얘 역시도 와, 팔 일 쓰니까 촉촉촉촉 이게 달라붙는 느낌이 든다? 그래서 달라붙어서 입꼬리가 살짝 올라가는 그 느낌. 리프팅 레이저 한 다음에 연장선으로 꾸준히 매일 오 분 팔 일 동안 발라주면 되겠구나 하고서 제가 그렇게 관리를 해왔어요. 그러니까 훨씬 내 피부가 달라지더라고. 홈케어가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매일매일 내가 뭐 먹느냐가 중요하잖아요. 매일매일 내가 어떻게 피부 관리하느냐가 제일 중요한데, 저 마흔두 살이에요, 여러분. 더 이상 늙고 싶진 않지만 조금 내가 예쁘게 늙고 싶은 거죠. 그럴 때 저는 좀 워시오프 타입의 마스크들을 많이 소개시켜드렸고 소개해드리고 싶더라고요. 용량도 되게 적어가지고 제가 아, 이거 얼마나 쓰겠어 했는데 한 달 넘게 썼어요, 저는. 어, 매일 오 분 팔 일 썼고요. 또 일주일 쉬고 또 팔 일 쓰고. 전 그리고 여기서 팁! 얘는 오 분 이상 사용하면 얘가 고영양이에요.
그리고 이게 프랑스 제품인데 여러분 또 제가 <laughs> 소실적에 스무 살 때 프랑스에 있었어요. 제가 연기를 공부했던 거 아시죠? 그래서 프랑스에 있었는데 얘는 프랑스 에스테틱 브랜드예요. 그러니까 프랑스는 이 햇빛이 정말 내려찌는 게 너무너무 무서울 정도 햇빛이 세요. 그래서 피부 자체들이 햇빛 때문에 건조하고 주름이 생기고 탄력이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프랑스 제품들 보면 굉장히 유분감도 있으면서 좀 기능성 제품들이 많아요. 근데 얘가 그렇더라고요. 확실히 프랑스 에스테틱 화장품이다 보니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캡슐 안에 자체에 비타민 A하고 E가 있고 포도씨 오일과 녹차 추출물이 있다 보니까 항산화에 도움을 주고, 좋았던 거는 enzyme이라는 성분이 있어서 내 피부를 tone up 시켜주고 밝혀주는 활성 성분이 들어있다고 하더라고요. 프랑스 에스테틱 제품 제가 참 많이 좋아하는데 어, 아이젠버그 역시도 마스크만 써보니까 알겠더라고요. 그리고 왜 얘가 되게 히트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워시오프 타입의 마스크도 이런 기능을 줄 수 있겠구나 싶더라고요. 제가 한번 이 제품을 또 한번 개발을, 즉각적인 톤업, tightening, 매끈하게 피부가 견고해지는 것 같아요. 이런 느낌 들었어요. 매일 오 분, 팔 일 동안 사용하면 안티에이징에 도움이 된다는 퍼밍 리모델링 마스크. 어, 꽤 괜찮았던 제품 중에 하나예요. 저처럼 매일 탄력이 떨어지고 있는 걸 느끼시는 분들, 어, 이십, 삼십 대에서 내가 피부 탄력 관리하고 싶어요. 사십 대인 저 나이와 비슷한 또래분들, 아, 내가 지금의 탄력을 잃고 싶지 않아 하시는 분들, 매일매일 오 분 투자로 내 피부가 견고해지고 tightening 되고 피부가 건강해지고 혈색이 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기분 좋지 않으세요? 오늘 여러분께 리프팅에 도움을 주는, 안티에이징에 도움을 주는 퍼밍 리모델링 마스크 아이젠버그의 브랜드를 소개시켜드렸어요. 매일매일 작은 습관이 큰 변화를 이룬다고 하잖아요. 저 역시도 리프팅이 될 수 있게 매일매일 여러분과 함께 홈케어 할 테니까요. 다음 영상에서도 제가 홈케어 하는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피부를 tightening, 매끈하고 견고하게 톤업까지 밝혀주는 리모델링 마스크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쥴리쿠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